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기가 고양시 어디라고요?
덕은,
아, 고양시 덕은동에 우리가 뭐 먹으러 왔어요. 이 유명한 집이 있다고 그래서 나는 훈제 요리 먹어야 되겠다. 이 사람들은 검은닭 먹는다고 그랬나? 경숙이랑 같이 왔어요. 친구랑. 응.
덕은 동인가진가 난 몰라.
뭐래?
덕은 동인가.
여기가 유명하다고 집도 별로, 별로 안 좋은데? 사람들이 많이 먹으러 왔네. 여기가 유명한, 유명하다고 난리 났네. 그렇게 유명하대요? 다 음식 됐어요?
네.
아, 다, 됐, 다 됐구나. 경숙이는 어디 있어?
어, 신발 벗으시고, 여사님.
어, 신발 벗는 거예요? 뭐, 어, 뭐 신고 들어가?
네네, 거기 써 있잖아요. 아니, 그냥 맨발로 가시는 게요.
아, 맨발로?
네네.
아, 몰랐어요. 죄송해요.
괜찮아요.
내가 잘 몰라요.
서울하고 고향하고 경계 이건 뜬다.
아.
아파트 끝이 거기야. 상암동. 예, 됐어.
나가시면 오십사 번이라고 하세요.
예, 이야기했어?
감사합니다.
뭐라고?
알겠습니다.
뭐라고 얘기해?
아, 주문인가?
좀, 예, 얘기했어요.
예약했는가?
예.